어, 어, 당에서는 내일 의총이 잡혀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저희도 정부 입법안을 어, 어제 처음 봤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중구난방으로 무질서하게 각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 내부적으로 토론하고 거기서 내용적으로 약간 합의된 것을 좀
음.
음.
얘기를 하자, 토론하자 이런 취지였고요.
네.
근데 국회의원들이 뚫린 입은 아무도 못 막습니다.
아.
네, 어제도 이제 몇 번, 몇 번 했는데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네.
그리고 어차피 오늘 서울공항 일본 가실 때 이제 배웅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때 다 해결된다. 음, 걱정하지 마라.
음. 아, 그럼 공항.
말씀드릴 수 없는데 어, 잘 조율이 됐습니다.
네. 어.
어.
조율된 것을 지금 발표하겠습니다.
어, 뭔가요?
네. 충분하게 공개적으로 치열하게 공론화 토론을 활발하게 한다.
음.
그리고 어, 법의 통과는 국회 몫이다.
음.
그래서 국회에서 얼마든지 수정, 변경 가능하다.
네.
이상.
기사 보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짧은 시간이었지만 매우 유익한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시간이었습니다.
뭐 구체적인 워딩까지는 저희가 뭐 여쭤보진 않겠습니다만 어찌됐든 검찰개혁 관련해서 서로가 의견을 나눈 거는 사실이군요.
그래서 어, crystal possible.
Crystal possible이 뭐야?
크리스탈이 뭐죠?
수, 수정.
수정 가능?
수정. Possible이 뭐죠?
가능.
네, crystal possible.
아.